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심으로 날마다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의지하여 하루하루 힘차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오늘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악한 권세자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구 절 말씀 중간에 보시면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한다라는 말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그보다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향해 자신의 권력을 남용하여서 괴롭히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당연히 이런 권력 남용을 하는 악한 권세자, 폭군이 빨리 정권에서 내려오거나 아니면 세상을 떠나거나 그렇기를 바라고 있겠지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렇게 괴롭히던 폭군이 혹은 악한 권세자가 세상을 떠났더니 사람들은 그를 쉽게 잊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본문 말씀에 잊어버렸다라는 뜻은 다른 성경 번역본에서는 칭찬하다 또 찬미하다라는 뜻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무슨 뜻인고 하니 이 폭군이 행한 악한 일들은 쉽게 잊어버려지고 그의 직책만을 기억하게 되며 오히려 그를 칭송하고 그리고 찬미하는 일을 이 전도자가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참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악인을 쉽게 잊고 또 악한 일에 대해서는 서슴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일을 벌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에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악한 일이 있을 때 그 악한 일에 대한 징벌이 속히 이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악한 일을 계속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앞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죄를 짓는 사람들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해도 장수한다. 여기서 장수한다라는 말은 수명이 길어진다라는 뜻이 아니라 아무 거리낌 없이 세상에서 살더라. 그리고 어떠한 징벌도 받지 않고 쭉 오래 살더라라는 뜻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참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 왜 처음 잘못을 범하는 것은 어렵지만 두 번, 세 번 계속 이어진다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어, 도둑질을 하는 사람이 처음에 뭔가 물건을, 남의 물건을 훔치고자 할 때 얼마나 양심의 가책을 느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을 성공하고 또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에는 이 마음이 무뎌지더라라는 것이죠. 모든 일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악한 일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마음이 무뎌지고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지 않고 그에 대한 이 징벌이 속히 이행되지 않으니까 악순환이 계속 되풀이되고 그래서 사회는 부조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참 그것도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악인들이 더 잘 사는 곳인가 라는 의문을 품게 되는데요. 십이 절 중반부부터 참 진리에 대해서 솔로몬은 밝히고 있습니다. 비록 눈으로 보는 세상은 악인이 더 잘 사는 세상인 것 같지만 사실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절을 다시 읽으면서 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악인들은 판을 치고 있고 징벌을 면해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잠깐 지나가는 그림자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들은 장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오히려 잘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머리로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상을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십사 절 말씀처럼 악인들은 자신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아야 마땅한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의인들이 받아야 할 상을 악인들이 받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대로 의인들은 자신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아야 마땅하지만 오히려 악인들이 받아야 할 벌을 이 의인들이 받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다라고 전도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 후반부와 십삼 절의 그 진리의 메시지가 참 현실에서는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 저는 참 감사하게도 이 전도자가 정말 객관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말 직설적으로 우리가 사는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진리는 있습니다. 악인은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오히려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 전도자는 기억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전도자는 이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알기 위해 노력을 해봅니다. 아무리 애를 써보고 노력을 해보지만 사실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로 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일들을 다 헤아릴 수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솔로몬이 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탐구해보고 연구해봤을 때 결론이 이해할 수 없다라고 얘기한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것이 맞을까요? 저는 오늘 이 전도자가 이야기했던 십오 절 말씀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지혜자 솔로몬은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여기서 먹고 마시고 그리고 즐거워하는 것은 어떤 쾌락주의에 빠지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 이전에 묵상했던 전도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해 아래에 사는 인생에게 주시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고유한 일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때 주어지는 그 기쁨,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것들, 그것을 누리며 사는 그 행복, 그것에 열심을 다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사회에 잘못된 부조리가 눈에 보인다면 우리가 손 놓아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무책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되 오히려 우리가 건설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더욱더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참 지혜다라고 전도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일은 참 잠깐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리고 악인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참 진리는 우리는 알고 있죠. 악인은 결코 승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야말로 하나님 안에서 참 기쁨과 즐거움과 참 승리를 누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그 일에 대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하셨듯이 해 아래서 바라보는 우리 세상은 참으로 부조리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허락하신 선물, 즉 수고한 것에 대해 희락을 누리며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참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시에 우리 손으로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음을 알기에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좋지 못한 부조리한 일들을 주님께서 선하게 바르게 이끌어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이 나라, 그리고 우리 사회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에 수고하며 참 희락을 누리는 모든 한미교회 성도님들 또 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